려하 려독입니다. 인텔 십이 세대 발표 후 이런저런 문의가 꽤 많이 들어왔는데 빠지지 않는 부분이 가격이 얼만가요? 요거였습니다. 아직 출시된 지 얼마 안 돼 가격대가 낮은 보급형 B보드 대신 하이엔드 Z보드만 구매 가능한 현 상황에선 시스템을 구성하기가 부담스러운 게 사실인데요. 마침 인텍앤컴퍼니에서 좋은 제안을 해주셔서 요렇게 이벤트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만 이천구백 케이 씨피유와 제트 육구공 보드를 조합한 특가 판매 기획전입니다. 감사하게도 인텍앤컴퍼니에서 해당 구성 피씨를 구매하시는 분들께 게이밍 모니터를 증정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셨고요. 저희도 가격을 최대한 저렴하게 낮춰서 메리트를 극대화시켰습니다. 근데 이게 모니터를 지원해 드린다고 바로 피씨를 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키보드도 필요하고 마우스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건 저희 려독컴퓨터가 자체적으로 지원해 드리려고요. 물론 무료입니다. 당연한 거죠. 근데 또 생각해보니 소리는 뭘로 들어요? 이게 모니터에 스피커가 있긴 한데 소리가 좀 작거든요. 그래서 이왕 드리는 거 스피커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예요. 개꿀이죠? 이게 근데 모아보니까 가격이 꽤 되긴 하는데 제가 코인으로 재미 좀 봤다고 말씀드린 적 있죠? 대충 그거랑 일맥상통한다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인텔 측에서도 지원을 많이 해주셨으니 저희도 좀 해드리는 게 맞지 않겠어요? 야, 려독아, 너 말은 그렇게 해놓고 가격은 비싸게 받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장담하건대 인텍앤컴퍼니와 려덕이가 함께하는 이 이벤트 상품은 중고가를 기준으로 잡아도 저희가 가장 저렴할 거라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뭐 서비스로 주는 거 만 얼마짜리 키마 세트 주는 거 아니냐? 그러실 수 있는데 세트 상품 아니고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키보드 마우스 중에 중급 이상으로 준비했어요. 선택증정 아니고요. 그냥 전부 싹 다 드립니다. 코인의 행복 여러분께 나눠드린다 이거예요. 아시겠어요? 이번 특가로 최신형 피씨 하나 장만해서 내 방을 피씨방으로 만들어 버립시다. 책상하고 의자는 집에 있으신 걸로 사용해주세요. 그것까지는 제가 해드릴 수 없어요. 여하튼 제품 구성 보시죠. 자, 이번에 준비된 구성은 총 네 가지로 거의 그래픽 외에는 동일한 수준의 스펙입니다. 보드는 터프보드를 사용했고 전부 만 이천구백 케이 씨피유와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씨엘 십육 스펙의 엘이디 박힌 클레브 램과 만 이천구백 케이 온도를 잡기 위해 에너맥스 삼백육십 쿨러를 준비했습니다. 삼 열 수냉 상단에 달기 딱 좋게 다크플래시 디엘엑스 이십일 메쉬 케이스와 브라보텍 삼천 엠 케이스를 구성했고요. 파워는 안전하게 안텍 제품으로다가 넉넉하게 팔백오십 와트로 시작해서 옵션으로다가 최대 천삼백 와트까지 구성 가능하도록 준비해뒀습니다. 제품별로 그래픽에 따라 파워 용량의 차이가 있고 에스에스디가 조금씩 다른데 에스에스디 용량은 옵션으로 다양하게 준비했고요. 주요 부품들의 경우 옵션 변경이 어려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전부 다 조립비, 정품 윈도우 십일 디에스피 설치 포함 상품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인텍에서 지원해주시는 모니터는 ASUS의 브이지 이칠팔 큐알 모니터고요. 저희가 준비한 증정품은 씨케이 공일 갈축 키보드, 스피커는 콕스 씨에스비 십, 마우스는 ASUS 터프 엠 쓰리입니다. 물론 장패드랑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도 기본으로 드려요. 총 준비된 수량은 이 네 가지 상품 다 합쳐서 열 대분밖에 없다 보니 빠른 품절이 예상되는 점 참고해주세요. 저희 려독 컴퓨터도 홍보 차원에서 이번 기회에 확실히 노졌다는 의미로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아낌없이 드리는 거예요. 아낌없이 주는 려독이. 아시겠어요? 가장 중요한 가격 설명해드려야죠. 씨피유는 모두 동일하고 중요한 변경점은 말씀드린 대로 그래픽카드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삼공칠공 케이오 그래픽카드 사양은 조립비와 윈도우 십일 포함, 게이밍 모니터, 기계식 키보드, 게이밍 마우스, 스피커 풀세트 가격입니다. 시원하게 현금카드 동일 가격 삼백팔만 칠천 원에 판매합니다. 두 번째, 터프 삼공칠공 티아이가 구성된 이 상품 역시 모든 상품과 조립비 포함 현가 동일가 삼백삼십일만 구천 원에 판매합니다. 세 번째, 보드가 와이파이로 바뀌고 디엘엑스 이십일 케이스와 천 와트 파워로 업그레이드되는 터프 삼공팔공 그래픽 구성입니다. 역시 사은품은 동일하게 증정해드리고요. 현가 동일가 삼백오십구만 칠천 원에 판매합니다. 네 번째, 그래픽이 한 단계 더 올라가 터프 삼공팔공 티아이가 구성된 견적으로 현금카드 동일가 사백십삼만 구천 원에 판매합니다. 여러분, 성능, 가격, 구성 모두를 잡는 기회는 흔하지 않습니다. 긴말하지 않고 가격과 구성으로 완전 알차게 준비해봤어요. 여기서 주저하시면 어떻게 되냐? 못 사는 거지 뭐. 수량이 얼마 없는데. 방금 소개해드린 요 피씨 지금 바로 려독컴퓨터 사이트에서 만나보세요. 아시겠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빨리 달려가세요. 수량이 별로 없으니까요. 안녕.